여러분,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계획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 계획을 모르니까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염려가 되고 때로는 낙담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여러분의 아픔까지도 여러분의 연약함까지도 지금 그분이 일하고 계심을 믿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저 따라 다 같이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은 듣는 데부터 나아가는 것이다. 무엇을 듣느냐? 여러분 참 듣기 좋아하시나요? 말하기 좋아하시나요? 고민되죠. 듣는 것보다 <laughs> 말하기 좋아하는 우리의 습성. 그런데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여러분, 무엇을 들어야 될까요? 세상의 소리를 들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될까요? 세상의 소리를 들으니까 우리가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면 평안이 오는데 세상의 소리를 들으니까 세상 유행 따라 트렌드 따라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트렌드 따라 따라가다 보니까 지쳐있고 언제나 나는 불쌍한 존재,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헛살았어, 이런 말을 너무나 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넌 너의 존재로 귀하단다. 넌 나의 걸작품이다. 마스터피스다. 이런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못 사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들려야 들리는 줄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서 그 말씀 때문에 여러분이 갈등하고 고민하고 씨름하십니까? 여러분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이 말씀을 들었는데 아무런 감동이 없고 변화도 없고 느낌도 없다는 건 정말 안타까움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했습니다. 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러분, 하나님께 죽어 있는 자는 세상에 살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살아있는 사람은 세상에 죽어 있는 거예요. 세상은 어떠한 말을 하든 세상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든 난 상관없어. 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 거야. 즉 뭐냐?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따라합니다. 나는 스스로 왕따다. 여러분, 이 왕따가 뭘까요? 왕은 따로 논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왕따인 거예요. 세상의 풍속과 습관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귀 기울이고 나아갈 때에 때로는 오해받고 때로는 참 왕따가 되어도 이런 마음이 있어요. 너희는 지금은 모르니까, 지금은 알 수 없으니까 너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알게 되면 나의 가치와 나의 의미와 나의 목적을 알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의 영혼들을 멸시하고 우리를 비난하는 영혼들을 미워할 게 아니라 은혜와 긍휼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니까 천사가 목자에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 목자가 이 시대에 정말 고위직이고 멋진 직분이 아닙니다. 목자는 그냥 양을 돌보는 그 허들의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그 천사가 지금 예수님이 태어난 이 마구간으로 인도하는데 오늘 이 8절 말씀을 보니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9절 말씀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여러분, 목자가 주의 천사가 드러났는데 무서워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나 같은 사람에게, 왜 이렇게 부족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빛이 들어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지 우리의 높고 낮음을 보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 목자에게 주님이 심령을 감찰하시는 그분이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주의 천사가 드러나서 너희에게 진짜 어린 아기 예수를 예배하고 경배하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믿음으로 말씀을 듣고 나아갈 때 목자가 무엇을 했느냐? 따라합니다. 믿음은 움직이는 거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천사들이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고 하고. 즉 뭐냐? 믿음은 행동이라는 거예요. 나 예수님 믿는다, 나 예수님 믿는다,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100번 하실래요? 무조건 아멘입니까? 아무 영향력 없는 거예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목자가 천사가 떠나고 나서 뭘 말했느냐? 가자. 가서 보고 그 보고 든 바를 우리가 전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믿으면요 행동이 따라야 되는 겁니다. 즉 뭐냐? 믿음은 삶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척, 교회 안에서는 거룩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아멘 아멘 하지만 무조건 아멘이 아니라 내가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내가 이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할 때 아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심각하게 도마가 의심했다는 거 뭐냐면 도마가 질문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아멘하고 나서 기억도 안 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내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천사가 목자에게 말하는 그 순간 듣고 나서 즉시 행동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행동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그 행동이 우리의 삶을 역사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여러분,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7장에 누가복음 9장 이렇게 말해요. 변화산에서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이 변화산에서 성전을 짓고 그냥 살겠다고 하는데 주님이 뭐라? 내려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려가셔야 됩니다. 삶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사랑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 직장 상사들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우리의 가정들에게, 우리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삶으로 나아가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까? 적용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적용하지 않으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즉 뭐냐, 오늘 목자들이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경배를 했다는 거예요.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이 영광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예배할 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예배는 뭘까요? 우리가 산 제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산 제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나는 호세아의 6장 6절에 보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여러분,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아시고, 가슴에서 뭐로 움직여야 될까요? 손과 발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손과 발이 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신학학자 또 책을 잘 썼던 A. 토저가 이 말, 예배인가 쇼인가? 여러분, 현대인들은 예배를 드리는 건가 쇼를 보는 건가? 여러분, 우리는 진짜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이 예배는 뭐예요? 내 삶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 인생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의 모든 결정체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주님 홀로이신 그 주님만을 영광 돌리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것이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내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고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송두리째 연합되어지는 그 축복, 그 감격을 이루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접붙임 되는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를 다른 나무에 접붙이니까 열매가 맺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그냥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세상을 이제 단절한다, 주님과 연합된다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 갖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으로 시대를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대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대를 섬기고 나갈 때 세상이 살맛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정 여러분, 우리는요, 가치가 달라요. 우리는 가치가 다르니까 세상의 가치가 너무나 달라요. 세상은 약육강식이에요. 갖고 싶으면 또 갖고 싶은 거예요. 더 많이 갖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갖는 이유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청소년들에게, 청년들에게 이 말을 합니다. 공부해서 남주자. 돈 벌어서 남주자. 사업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돈 벌어서 남주셔야 됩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해서 남줘야 되는 게 이게 하나님의 가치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우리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캄보디아 국제학교에, 지금도 K 모든 대학이 지금도 15년째 자기의 달란트를 자기 자비량으로 캄보디아의 국제학교를 2주간 3주간 계속 섬기는 거예요.
자비량이에요, 자비량. 그 청년들이 와서 영어도 가르치고 미술도 하고 음악도 하고 자비량으로. 왜요? 나에게 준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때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돈 벌어서 남주자. 우리는 돈 벌어야지. 공부해서 남주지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이 가치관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열매가 일어나는 거예요. 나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공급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만남의 복을 주는 거예요. 영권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인권을 허락하시는, 물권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찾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의 삶에서 적용해야 될 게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행동하지 않고 그냥 아멘만 한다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따라합니다. 아멘 다음에 삶이 중요하다. 여러분, 삶으로 나아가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직장에서, 사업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에게 높고 낮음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천사가 그 수많은 사람들, 천부장, 백부장, 제사장들 얼마나 많았는데 왜 목자에게 나타났을까요? 하나님의 그 뜻을, 목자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까? 목자는요, 정말 순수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까? 그건 뭐예요? 우리의 순수함이 회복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첫사랑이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 주님 아니고 다른 거 있어. 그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은 거예요. 주님 한 분만이면 충분하다. 주님이 나의 해답이다. 주님이 나의 길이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이게 전부다, 이게 해답이다, 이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다 고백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캄캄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두려움을 만납니다. 이 캄캄한 세상에 두려움을 만나는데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두려움에 낭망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가운데 길을 찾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같은 두려움을 만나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길을 찾는 거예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캄캄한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죄인이었을 때, 내가 원수 되었을 때, 내가 연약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 성탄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데 일어나는 거예요. 그 듣고 나서 움직이셔야 되는 거예요. 듣고 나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미국의 기독교 상담학자, 심리학자 레니 크랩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율이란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을 깨닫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 전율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하는 경외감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깨달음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깨달음을 일어나니까 내가 어떻게 고백하느냐, 내가 얼마나 무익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그 하나님이 얼마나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신지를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정말 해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두려움이 아니라 두려움 가운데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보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도 두려웠습니다. 요셉도 두려웠어요. 목자도 두려웠어요. 우리 인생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주님을 믿고 나아가면 두려움 가운데 길을 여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믿음으로 행동하려고 할 때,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두려움이 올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나만 이렇게 해도 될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두려움에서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그랬잖아요. 나는 여기가 좋사오니. 변화산에서 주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 여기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정말 주님과 행복하고 싶습니다. 주님 말씀은 내려가라는 거예요. 내려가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의 삶으로 내려가십시오. 여러분의 사업의 현장으로 내려가십시오. 여러분의 만날 사람으로 내려가십시오. 그래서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 우리의 영원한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